원래 구멍.
반사판 달기 위해서는 요 육각 피스, 육각 피스가 있어야 되고요. 육각 피스 요거 굵기만큼 되는, 예, 철판을 뚫어야 되니까 이렇게 맞는 거, 맞는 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요걸로 뚫고 요걸로 박으면 돼요. 이렇게 또 맞춰가지고 팔 밀리미터짜리 머리가 팔 밀리미터짜리 잘 박힙니다. 기존 거, 기존 거 띄고, 유심히 보니까 여기 리벳 박혀 있는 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튼튼해요. 육각 피스. 오른쪽은 끝났고 이제 왼쪽 거 달겠습니다.
이건 머리가 상했네. 야, 이거 안 들어가냐? 왜 안 들어가냐? 그럼 다른 데 박고. 구멍을 뚫었는데 왜 안 들어가냐? 그러면 다시 구멍. 이렇게 다 달았습니다. 이게 튼튼해요. 요즘 이걸로 많이 박더라고요. 육각 피스 끝. 반사판 달기 끝. 요거는 본전 뽑은 듯해요. 본전 이상. 연장 디월트 충전 임팩드릴. 여기가 네 개씩 박혀 있는데 연장 든 김에 박아놔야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나오니까 에이. 안 박히면 구멍 뚫고.
아우, 복잡해, 연장들.